야, <clears throat> 배고파.
애들 거 배고파. 라면 끓여줄까? 나는 요리 못해.
어?
요리 못해.
저기 요리 안 바랬어요. <laughs> 그래도 라면 얘기했는데 라면 있어?
라면 있죠. 어? 라면 없나? 사와야 되나? 진짜
라면이 없나?
라면 사와야 돼.
사와야 돼? 가자.
라면 사러 갈까?
오케이.
라면을 사러 갈까요?
라면 뭐 좋아하냐?
내가 사올게, 형.
라면 사러.
와, 나 진짜 요리 오랜만에 해먹는 것 같은데.
요리야? 라면?
라면 요리지.
라면도 집에서 끓여 먹는 거 오랜만이야? 하긴?
왜냐면 나 시켜 먹어요. 그리고 다 밖에서 스케줄 때문에 다 밖에서 먹잖아.
아, 그렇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면.
안녕하세요.
여기 내가 여기 제일 자주 오는데.
너 좋아하는 거 먹어봐.
나는 지인이지.
어떤 거? 아, 야, 두 개, 세 개. 두 개 먹을까?
세 개, 두 개만 먹어.
두 개 먹자, 두 개.
두 개랑 나 김치 다 떨어졌어.
김치, 볶음김치 하나 사자.
볶음김치
오케이. 어, 좋다. 오케이.
하나만 될까?
하면 돼. 이렇게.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문 그냥 열어놓는다?
자, 라면을 제가 끓여드리겠습니다. 와, 요리 잘 안 하는데.
양은 냄비다.
라면 내가 물 조절 1인자야.
내가 세상에 제일 잘하는 요리가 계란 후라이야.
오. 라면 내가 물 조절 1인자야.
<laughs> 후라이 후라이. 아.
자, 한 벌 완료. <laughs> 하나는 더 갖고 와야지. 내가 이대로 간다고?
눈에 든 거 있나 보다.
이게 안 되지롱. 자, 저 양반 또 불안해갖고 온다? 바로 온다? 오!
<laughs> 너 뭐하냐?
그냥 오 했더니 바로. <laughs> 그냥 오 했더니 불안해가지고 그냥 눈이 이만해가지고
다
아주 형을 잘하네.
바지 없나?
아니면 시어서커 하나 줄까? 이거? 이런 거?
사커?
시어서커 한다니.
이거 이제 형 여름 되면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랑 번갈아 가면서 입으면 되지.
오.
잠깐만.
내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
비싼. 오, 예쁘다 그것도.
나 이거 형 입은 거 봤는데.
응, 형 자주 입었어.
어디서 한번 입어봐. 오. 바지 없나?
됐어, 이제 그냥 나와. 짜증나니까. 빨리 나와.
<laughs> 바지 없어요?
짜증나. 적당히 하고 나와 이제.
알겠습니다.
야, 자자.
아, 예. Get. Get, get.
아.
형수님 댁은 어디예요? 형수님 댁은 어디예요?
오.
응.
야, 말 조심해. 꼭 내 와이프 같잖아. 미쳤어 너?
저 여긴 결혼한 사람은 안 나오는 거잖아요.
결혼한 사람은 동상이몽이야.
미쳤어 너? 안 그래도 지금 연관 검색어에 지금 <laughs> 저거 봐, 저 희번덕거리고 또 웃는 거 봐.
가족관계.
저. 너 백팩 매냐? 백팩 가방 좋아해?
백팩 좋죠.
반스.
오, 이쁘다. 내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
다 자기 스타일이네.
절대 바꾸지 않으리.
학교 잘 갔다 와.
아, 여기 놔뒀다 이따 갖고 가야지.
갔다 와.
오, 예르. 오늘도 어김없이. 까리기 겟. 까리기 겟.
아유, 저런 형이 어딨어.
아, 저러면 자주 오고 싶겠네요.
그럼요. 자주 가야죠. 저런 좋은 형이 어딨어요.
고마운 형이네.
우리 애들끼리 녹화할 때 옛날 사람 그러면 제일 먼저 뭐 하는 줄 알아? 나? 제일 먼저 너 쳐다봐. <laughs> 너 쳐다봐. <laughs> 제일 먼저 그리고 야, 그래서 옛날 사람 널 딱 쳐다봐. 그럼 너는 날 안 쳐다봐. 짜증나게. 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laughs> 어저께도 그 우리 그 어디야 내가 아, 우리 나이 때는 무슨 노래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또 분다 분다 하얀 바람 했더니 다 애들이 다 너도 하얀 바람을 몰라?
나도 모르는데? 몰라.
소방차 노래?
하얀 바람을 몰라?
몰라.
소방차 노래?
몰라. 와, 형 차이 많이 나네.
아니, 그건 똑같아. 어젯밤 이야기랑 똑같이
나 그 노래밖에 몰라. 어젯밤 이야기밖에. <laughs> 완전 아재다.
너 나 벽 만들지 마라. 진짜 짜증나게. 너 그리고 내가 꼰대 얘기할 때 너 쳐다보면 쳐다봐라. 진짜 딴 데 보지 말고 진짜. 나는 아니올시다 하지 말고 진짜.
나는 아니올시다. 와, 말투 저렇다.
너 알아야 돼. 안 되겠어.
아니, 어젯밤 이야기밖에 몰라.
<laughs> 너 알아야 돼.
그거 내가 틀어볼게. 뭐라고?
이거 틀면 이거 틀면 돼.
하얀 나비? 하얀 나비? 하얀 바람?
아니, 1급 비밀.
1급 비밀?
1급 비밀 찾아봐.
1급 비밀.
하얀 바람 아니면 1급 비밀.
소방차 1급 비밀.
그래.
아우, 소방차.
네.
인기가 어마어마했죠.
그 전에.
아, 그럼요.
몰라.
이 노래를 몰라? 진짜? 너는 알 수 있을 텐데. 너 어젯밤 이야기는 알지?
알죠.
왜 이렇게 뛰는지 나는 잘 몰라요. 얼굴이 빨개지는 이유를 나는 잘 몰라요. 아, 이 노래를 모른다고? 나는 잘 몰라요. 아, 이 노래를 모른다고?
선영 씨 따라 불러도 돼요.
아니에요.
다 아신 노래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같은 세대라고.
그대만 보면 내 가슴이 또 분다 분다 하얀 바람.
그대와 만난 골목길에 또 분다 분다 하얀 바람이.
난 몰라서 정신없이 말을 모두 패스. 저 커튼이랑 네가 다 사갖고 온 거야? 아니면 어떻게?
시트지랑.
와, 씨. 야, 너 바쁜데 언제 다 준비했냐 이거를?
어저께 나 하루 쉬는 날이었어.
대박.
형이 또 빨간 거 좋아한다며. 맨날 빨간 팬티만 입어. 정열의 남자.
속옷도 빨간색만 입고.
나 그때 너무 웃긴 건 경연 때 형 그거 하얀 거 그거 간다 하는데 그거 하얀 삼베 옷 입어놓고 그 안에 빨간 팬티 입어갖고 나 얼마나 웃겼는지 알아요 그때?
야, 그거 나만 몰랐다며?
아니, 나 그 뒤에서 보는데 이렇게 절 하는데 뒤에서 빨간 팬티가 이렇게 보이는데 깜짝 놀랐네.
자, 빨간색 잘 사왔네. 어차피 청소해야 돼 여기 다.
빨간색을 했네.
커튼도 빨강으로 올라보네.
빨간 거 좋아한다고 빨간.
커튼도 빨강으로 올란가 봐.
그 아침에 그거 커튼 쳐놓으라고 햇빛 들어오니까. 봐봐, 봐봐.
다 컸네.
다 컸지? 형 볼 때가 20대였는데.
아, 오래됐구나.
자, 일단 이거
그때 내가 20에 20짜리 살 텐데.
진짜로?
어. 나 20에 20짜리 살다가 몸에 그거 올랐다니까. 벼룩.
진짜로?
어.
아이고.
20에 20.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다가 몸이 가려가지고 병원을 갔어. 병원 갔더니 몸에 완전 다 벼룩이 다 이미 다 자리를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집을 그냥 나간 거잖아.
아,
들었어, 그때 형 얘기.
옛날에.
이거 그래도 미스터 트롯 끝나고 대표님이 고생했다고 그거 나 10년을 있었잖아 우리 회사에.
아, 전세금 좀 도와주셨구나.
안 움직이고.
와, 형님 대표님 좋다. 우리 대표 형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우리 대표 형도 돈이 없어. 둘 다 돈이 없어.
영탁 씨도 인기 많은데 뭐. 그럼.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같이 벌어야죠.
우리 대표님도 본인 집 빼고 이거 해준 거 아닌가 모르겠어. <laughs> 어? 본인 집 빼고 이거 해준 건 아닌지 모르겠어. 뭐 때문에? 이거 선 때문에 그러구나.
세탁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왜냐면 말릴 수가 없어요, 집에서. 그래서 이 건조까지 해야 되는 세탁기가 필요해서 산 거야.
그래, 지하니까.
건조를 해야 저기 습해지지 않고 뽀송뽀송하니까.
빨래가 햇볕을 안 보면 냄새 나니까 안 말리면 말려.
그래갖고 한 2시간 반을 돌려요, 건조를. 그래갖고 나 옷을 좀 큰 걸 사요. 그래갖고 한 번 돌리잖아.
건조기.
그러면 이제 라지가 돼.
<laughs> 건조기 처음 사서 뭣도 모르고 니트를 돌렸는데 딱 열었는데 동전 지갑이 하나가 나오는 거야. <laughs> 니트를 분명히 안에 니트를
형 건조를 하면 어떡해.
탬버린 가방이 하나가 <laughs> 탬버린 주머니가 하나가 나와서 어? 나 니트 넣었는데 왜 탬버린 가방이 나오지? 그래서 딱 봤더니 내 옷이 <laughs> 요만해가지고 나온 거야. 니트가. 그래가지고 입으려면 <laughs> 나 진짜 입으려면 이렇게 입어야 돼. 아, 그래서 알았지.
아, 그때 산 경험이네, 산 경험.
안 거지.
요즘 건조기는 좀 덜한데 요즘은 뭐 많이 좋아졌으니까 초창기에 나왔을 땐 진짜 많이 줄었어.
뜨거우니까.
네.
우리는 그런 거 잘 모르잖아. 막 알았어?
아니 나는 니트를 돌려야 되는 거는 말하네. 아니 나는 니트를 돌려야 되는 거는 말하네.
알았어? 열받게 하지 마.
이거 어떻게 둘이 어떻게 붙어?
여기 한번 해보자. 107페이지. 이거 이렇게.
이거 완전 쉽지. 이거
1번부터?
추어탕의 주재료.
미꾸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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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1번 세로.
거리나 공공 건물, 학교, 병원, 사무실, 아파트 등을 청소하는 사람.
미화원.
그렇지.
미화원.
재밌어요, 저런 거 다.
5번 가로. 5번 가로.
5번 가로.
집안에 있는 뜰이나 <laughs> 집안에 있는 뜰이나 꽃밭.
아, 가로 이거구나. 정원.
정원.
오.
5번 세로.
5번 세로.
수집한 자료를 실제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리한 지식. 응? 정원이 아닌가?
수집한 자료 수집 문제에 도움이 되는 정리한 지식.
정 맞긴 맞는 것 같아. 정식?
나도 정식 생각했는데.
이거 어렵네. 잠깐만.
여기서 갑자기 너무 훅 어려워지는데?
<laughs> 수집한 자료를 실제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리한 지식.
<laughs>
일십 안 일십이야. 내 거 씹어.
내 톡 왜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내가 못한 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이거 너무 신나는데 근데 노래? 나 주체가 안 되는데 지금. <laughs> 야, 이거 반키 좀 높여줘봐. 안 되겠어.
이거 좀
텐션 올라갔을 때 반키 높여서 하면.
아, 이게 어울리네. 희한하게 어울리네요. 반키 올려볼게요.
오케이. 밥도 아닌데 뭘.
갑자기?
갑자기? 근데 뭘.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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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갑자기 진짜. 대박 조짐이다.
어? 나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
와,
말도 안 돼. 형, 나 내 컴퓨터 이러면 작업 하나도 못 하는데 나.
이게 뭔가 지금 대박의 조짐이 있다. 와, 이게 뭔가 지금 대박의 조짐이 있다.
말도 안 돼. 컴퓨터 나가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당황하셨던 거예요.
됐다.
오우씨.
됐다.
오우씨.
어차피 저장은 돼 있는 거니까.
깜짝 놀랐다.
야, 영탁아.
형, 나 진짜 나, 형, 나 있잖아.
이거
이 컴퓨터 산 이후에 처음이야. 이렇게 꺼진 게.
옛날에 나 녹음할 때는 아이돌 때 뭐 하다가 뻥 나고 뭐 갑자기 뭐가 잘못되고 이러면은 그 노래 대박 난다고 막 우리끼리 막 그랬었잖아. 그런 얘기 했었잖아.
그러니까. 되게 옛날에.
호랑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담배 피던 시절에.
<laughs> 오, 형이 불러서 나 집 사주나요? 나도 빛 좀 보는 대로 가나요? 틀어볼게요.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아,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내 톡 왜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바빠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안 읽고 씹어.
씹어 씹어.
아니 씹이 훨씬 더 나빠.
나빠 나빠 진짜 나빠.
내가 못한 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아, 이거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
장민호 씨.
어떤 아가씨가 그러던가요. 장민호 씨 눈가에 주름 속에 끼어서 죽고 싶다고.
오, 집 좋기. 형 좋다.
이 스맥 보면 알 거 아니야.
일십 안 일십이야.
내 톡 왜 씹어. 씹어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내가 못한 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음악 준비해 주시고 첫 번째 곡!
일단 가서 잡아.
떨려 떨려. 이 노래는 저한테 관심이 있다면 요거는 힌트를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거야. 어머나로 데뷔했을 때 이 노래 이후에 음악 방송에서 1위를 한 트롯곡이라고 기사가 났었습니다. 어머나가 1위를 했던 날 이 노래 다음 12년 만에 트롯곡이 가요 프로에서 1위를 했다고 기사가 났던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오! 이 노래 이후 이 노래.
자, 음악 주세요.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뭔데?
몰라?
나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어떻게 된 것 같은데? 민 것 같은데?
밀어서 나왔는데?
아니.
성진아, 네 의지야 지금? 네 의지로 나온 거야?
예, 아니, 눈 깜빡하는데 여기 와 있어요.
나 알 것 같아.
자, 3초 줍니다. 하나, 둘, 셋.
땡땡벌.
12년 전.
자.
자, 정답 말하겠습니다. 자, 정답 말하겠습니다. 김수희 애모.
김수희 애로.
한 소절 부르면 성공. 한 소절 부르면 성공.
와, 진짜 잘 맞추신다. 맞다, 맞다.
눈물 속에 흔들리는데
얼마나 나도 살아야 그대를 잊을 수 있나.
진짜 잘한다.
좋다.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
노래 왜 이렇게 잘해?
사람아, 없는 사람아.
잘 썼나 한번 가가지고 또 노래를 또 한번 들어봐야지.
잘 썼지, 엄청 잘 썼지.
그럼 내가 판단할 거야, 가서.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그게 아니고. 잠깐만. 너나 나나나나 너나.
이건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없어.
저건 잘라야 되나?
이거 빨간 거 두 개 이거 사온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놈이 들어있었으면 이게 이걸 터야 되나? 이거 트는 건가?
핀을 껴야지.
아, 그냥 봉을 달고 핀을 껴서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그죠?
네.
내가 편한 걸 샀어야 되는데 이 구멍이 왜 안 뚫려?
아, 얘를 트는 건가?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야, 문방구에서 사왔냐? 어? 문방구에서 사왔어?
아니 이거 왜?
너 뽑기에서 뽑아왔지?
아 잠깐만.
이걸 이렇게 둘 다 못할 일이야 이게 지금? 어? 여기 있다! 아 씨! 여기 있다! 아 씨!
그걸로 하는 거야. 그걸로 하는 거야.
야, 완전히 알았다.
그냥 이거는 이거대로 받고 여기다 봉에다가 요걸 넣으면 돼요.
그래.
그죠? 요거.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해야죠.
아, 두껍게 꽂아야 되겠다. 야, 그래도 깔끔한 거 샀네. 잘. 일단 큰 봉을 달자.
그다음에 이제 봉을 달아야 돼.
큰 봉. 왼쪽 오른쪽 잘 보고 <laughs> 반대 방향으로 계속 돌리면 내일까지 안 뚫린다.
어휴, 쏘리 쏘리. 어휴, 쏘리 쏘리. 이거는 저기 안 돼 있네.
괜찮아. 한 번은 떨어질 줄 알았어. 자석?
응, 자석. 이거 원래 자석 돼 있는데.
아니, 잘못하면 손 다치니까 내가 할게.
아니, 이거 해봐. 해봐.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저기 힘 잘 안 받을 텐데 잘.
일단 구멍을 좀 내놔야겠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됐어?
구멍 먼저 내놓고.
어, 됐어. 눌러봐. 어, 됐어. 눌러봐. 오케이. 꾹 뚫어 그냥. 됐어. 아니, 더 뚫어. 꾹. 더 박어 그냥. 꾹 박어. 안 들어가네. 아니, 반도 안 들어갔어.
이게 이렇게 되게 안 뚫리는 돌인갑다.
그래?
아니, 돌이 아니라 세면이 이렇게 강하게 돼 있는 데는 잘 안 뚫려.
못하겠다. 기술자 봐야 되겠다.